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아 권사입니다. 세례요한 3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랑의 표시를 받은 사람입니다. 주제가 좀 달달하지요? 세례요한의 두 번째 사역을 살펴볼 텐데요. 하나님의 달콤한 사랑을 여러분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지난주와 연결되기 때문에 지난주 내용을 살짝 돌아보겠습니다. 지난주 세례요한의 첫 번째 사역은 회개 사역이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잃어버리고 신앙생활조차 외식과 형식에 물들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된 모습을 회개하라고 외치고 예수님을 소개한 세례요한의 사역 첫 번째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세례요한의 사역 두 번째 세례 사역입니다. 세례요한이 물로 세례를 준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베푸신 사랑을 확인해보고 세례받은 우리가 삶에 적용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세례를 받았을 때 기억하시죠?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받았는데요. 주기도문, 사도신경, 십계명 등을 밤새 외우고 목사님께 떨리는 마음으로 문답을 받았던 게 생각납니다. 누구나 세례를 받고 나면 좀 더 정결한 삶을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할 텐데요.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정결한 삶의 다짐을 성경에는 그릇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의 말씀을 보면 그릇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이는 그릇이 되어 주인의 선한 일에 쓰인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릇을 인간의 모습과 비유한 사례들이 참 많은데요. 사람의 얼굴에서 입술 모양을 그릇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입꼬리 양쪽이 살짝 위로 올라간 미소 띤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그릇 모양으로 복을 담는다고 하고요. 이런 얼굴을 호감형 얼굴이라 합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을 그릇에 비유하여 마음그릇이라고도 하지요. 자기 집 앞을 쓸고 있더라도 지구의 한편을 쓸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그저 내 집 앞을 쓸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마음그릇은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릇을 사람이 하는 말과 연결시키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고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사람이 말 한마디 잘못해서 지위, 명예 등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경우도 종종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릇이지요. 처음으로 구주를 영접하고 거룩하게 의를 구하는 삶으로 변화되는 예식을 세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례에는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깊은 사랑이 담겨 있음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라고 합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은 구약시대의 할례의 유래부터 시작됩니다.
신약의 세례는 구약의 할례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할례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창세기에 기록된 아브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내시고 아브람의 몸에서 태어난 상속자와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에서 아브람이 불안한 나머지 하나님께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는데요. 이에 하나님께서 짐승을 지정하시며 제물로 바치라고 하십니다. 아브람이 이 짐승들을 가져다가 반을 쪼개놓습니다. 그 반을 가른 사이로 하나님의 임재의 횃불이 지나갑니다. 이 제사 형식은 고대 근동 국가에서 언약이나 동맹을 체결한 후 이를 보증하기 위해 시행했던 보편적인 관습입니다. 그러니까 짐승을 둘로 쪼갠 의미는 곧 언약의 두 당사자를 의미하며 언약을 지키지 않는 쪽은 짐승처럼 죽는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횃불 언약이 성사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언약이 깨어집니다. 누구 때문일까요? 그렇습니다. 문제는 늘 인간이 가지고 있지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몸을 통해서 상속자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다리지 못하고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게 되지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려버립니다. 그렇다면 언약을 어긴 아브라함은 관습에 따라 반으로 쪼개진 짐승처럼 죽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언약은 반으로 쪼개진 사이를 하나님만 지나가신 일방적인 언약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책임을 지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책임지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람과의 언약을 갱신하십니다. 아브람은 언약의 위반으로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책임을 묻지 않으십니다. 그의 후손을 위해 언약을 갱신하시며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고쳐주시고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표징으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할례를 요구하십니다. 그러므로 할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범한 인간을 다시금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세례요한이 등장하는 구약의 끝과 신약의 처음 시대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상기시켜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상징인 이 할례를 사람의 생각으로 악용합니다. 오직 할례 받은 자만이 의롭다, 오직 우리만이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선민의식에 사로잡힌 죄된 모습입니다.
이런 어리석고 한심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세례요한을 통해 회개하게 하셨고 자복하고 나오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정결의식인 세례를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베푼 세례는 죄와 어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와 세례를 통해 정결케 해서 예수님께 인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세례는 예수님에게서 완성됩니다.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는 영적인 회개를 의미하죠. 자신의 영적 실체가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지 깨달아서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자백하는 회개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가 아니고는 자신의 죄를 씻어낼 수 없음을 알고 그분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성령 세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원죄하에 태어난 인간입니다. 모든 인간은 절대 스스로 사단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모두가 철저하게 타락되어 있기 때문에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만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구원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 천국으로 직행하는 티켓일까요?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형식적이고 안이한 믿음 생활은 아닌지 점검해 보아야겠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도 알아주시겠지. 너무 바쁘네. 교회는 다음에. 주의 봉사도 나 정도면 많이 한 거지. 이런 나의 생각으로 결론 내린 믿음이라면 하나님 앞에 모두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믿음이 그릇을 늘 닦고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야겠습니다. 시대의 보이스 세례요한 제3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